안녕하세요, 연수입니다. 오늘은 중국 과자 하울을 들고 와봤는데요. 중국에서 친구가 한국으로 오면서 직접 사온 과자인 만큼 친구의 안목이 가득 담아있는 과자라고 생각합니다. 총 세 가지 과자 준비했는데요. 어떤 과자가 준비되었는지 소개드리고 한번 같이 먹어볼까요? 첫 번째 과자는 감자칩입니다. 감자칩인데 중국에는 우리나라와 다른 종류의 감자칩이 있다고 해요. 바로 오이맛 감자칩입니다. 감자칩 표면에 오이 그림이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황과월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오이맛, cucumber flavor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오이맛 감자칩 레이에서 나왔는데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과자는 중국에서 아기들이 많이 먹는 과자라서 아기 과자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 왕즈에서 나온 왕즈에서 나온 샤오만토란 과자인데요. 안에 동글동글동글 무슨 시리얼처럼 한가득 들어있어요. 마치 한국의 베베라는 과자랑 맛이 비슷하다고 하는데 이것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과자는 캉실푸라는 과자 회사에서 나온 산지아얼, 산지아얼입니다. 캉실푸라는 과자 회사는 마치 한국의 롯데제과, 크라운제과와 같이 유명한 과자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이 산지아얼 시리즈를 제가 중국에 있을 때도 되게 즐겨 먹었어요. 이렇게 한국의 롤리폴리 과자 모양의 산지아얼을 보게 되니까 개인적으로 반갑고요. 제일 모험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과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오이맛 레이, 어떤 맛일지, 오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이맛 감자칩 도전! 아! 깠어요. 안에는 이렇게 감자칩이 똑같이 들어있고요. 음, 신, 신선한 오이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감자칩이 포테이토 칩? 아, 포카칩? 포카칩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오이 향이 나는데 그냥 오이 향이 나는 감자칩이에요. 그렇게 맛있다고 할 수는 저는 없어요. 오이 모양의 오이 향기에 오이 향기에 감자칩이랄까? 용, 용기 내서 한 개만 더 먹어볼게요.
음, 여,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과자, 두 번째 과자, 왕즈. 중국의 아기 과자, 한국의 베베. 베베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맛의 과자라고 생각하는데 왕즈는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이 맛이 남아있어서 잠시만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이렇게 알뜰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어, 잘 안 까지네요. 아. 음. 왕즈. 귀여운 애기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이거는 좀 맛있을 것 같아요. 밀가루 맛도 날 것 같고. 동글동글 귀여워서 되게 작아요. 음, 이거 맛있다. 뭔가 부드럽고 살짝 우유 맛이 섞여 있어요. 외월이라고 오리지널 맛이라고 하는데 맛있네. 인터넷에서 중국 아기 과자라고 하면 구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베베보다 작고 조금 더 깔끔하고 부드러운 맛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맛있어요. 마지막 과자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기도 하고 되게 그리운 중국의 맛을 살려줄 것만 같은 짜잔! 산지아얼의 과자입니다. 초콜릿 맛이죠. 롤리폴리 같이 생겼고요. 맛도 왠지 비슷할 것 같은데 어떤 맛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이건 먹을 때 좀 신이 나네요. 안에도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까볼까요? 궁금합니다. 빨리 먹고 싶어요. 부스러기가 좀 날릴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까기를 권해드릴게요. 오, 흘리겠어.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돌 말려져 있는 게 지금도 과자 부스러기가 여기저기 흩날리고 있네요. 먹고 싶게 만들어요. 음, 이것은 그 맛이에요. 롤리폴리 맛이에요. 초콜릿의 풍미가 조금 더 깊고 밀가루가 살짝 더 얇게 깔려있는 느낌이에요. 한국의 롤리폴리보다.
제일 맛있어요. 사실 오이맛 레이는 새로운 맛이었고 오이 매니아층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고요. 여기 왕즈, 두 번째 왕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간식이나 아니면은 깔끔하고 우유맛 과자 좋아하시는 분 추천하고요. 저처럼 초코맛, 달달하고 부드러운 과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산지아를 추천해드립니다. 맛있죠? 음. 오늘의 과자 하울은 여기까지였고요. 결국 먹다가 다 끝났네요. 여러분도 중국 슈퍼에 가시게 되거나 아니면 중국 여행을 가시게 되었을 때 한 번쯤은 도전해볼 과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자면 오이맛 레이, 신선한 맛이고요. 두 번째 왕즈, 애기들이 먹기 좋은 부드러운 우유맛 과자. 세 번째 산지아얼, 초코맛 달달구리 과자. 세 가지 추천해드리면서 오늘도 달콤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谢谢大家, 감사합니다.